자, 선도 타고 카약도 타는 렉스 오빠입니다. 자, 오늘도 이 새벽에 그냥 나왔습니다. 렉스 오빠는 또 나왔습니다. 또 간다, 또 간다. 자, 야간 카약피싱 옆에는 박형까지. 자, 오늘은 두 대입니다. 두 대. 잠시만요. 자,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? 이거를 이렇게 해야지 안 보이나. 자, 여기는 지금 <clears throat> 천성산, 가덕도 천성산. 자, 10월 6일, 자, 아침 5시입니다. 밤 꼴딱 새고 와서 세팅했네요. 오랜만입니다. 여기 슬로프를 겨우 찾아가지고, 근데 주차로 전부 다 막아놨어요. 여기가 전부 이제 슬로프가 다 폐쇄가 돼가지고 막혀 있습니다. 보트들 듣고 오지 말라고. 자, 천성산에, 자, 지인이 어제 3자 전갱이 한 60마리를 잡아왔답니다. 그래서 다시 나왔고요. 자, 오늘은 우리가 감성돔하고 전갱이 잡으라고. 이거라, 이 차가 이 안으로 들어오는데 이 차들은 뭐 하는 차들이지? 저 차들은 무슨 차야? 희한하네. 자, 렉스 오빠 얼굴 한번 보여줄까요? 자, 하하, 어두워서 잘 안 보이죠? 자, 빛이 반사돼가지고. 아이고, 돼 죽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 액션캠 안에 있고요. 자, 렉스 오빠 오늘도 이렇게 왔습니다. 조금 됩니다. 하지만 자, 오늘은 가덕도기 때문에 또 새로운 삐알이 왔기 때문에, 자, 더 흥미진진하게 재미있게 카약피싱하고 가겠습니다. 지금 심장이 두근두근두근거립니다. 자, 사랑하는 언니 오빠들, 자, 렉스 오빠 안전 카약 피싱 하겠습니다. 자, 카약 피싱의 준말은 카피입니다. 카피. 안전 카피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준비가 다 됐고요. 박형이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내가 나중에 조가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사랑합니다, 언니 오빠들.